최근 현대차 주가가 심상치 않습니다. 단기간에 70% 가까이 폭등하면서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 단순히 자동차를 잘 팔아서 오른 게 아니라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그 배경에는 자동차가 아닌 전혀 다른 키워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로봇이며 더 정확히는 중국 로봇 공세에 대한 방어 전략입니다. 오늘 우리는 중국 로봇 시장의 위협과 현대차가 선택할 수밖에 없는 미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현재 글로벌 로봇 산업은 미국과 중국이 양분하고 있는데 미국은 AI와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장악했고 중국은 하드웨어와 대량 생산, 보조금 정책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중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 중국 정부는 로봇 산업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지정하고 천문학적인 보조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중국은 전기차 시장을 장악한 방식을 그대로 로봇에 적용하고 있는데 저가 공격과 대량 생산으로 시장을 잠식하는 전략입니다. 비야디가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를 위협하듯이 중국 로봇 기업들도 같은 길을 걷고 있으며 이미 중국 내 휴머노이드 로봇 스타트업만 수십 개가 난립하고 있고 정부 보조금으로 무장한 이들은 가격 경쟁에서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은 이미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2024년 약 37억 달러 수준이던 시장이 2025년 50억 달러를 넘어섰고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장기적으로 수십조 달러 규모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전 세계적인 노동력 부족, 고령화, 위험작업 대체 수요가 있는데 로봇은 더 이상 공장 자동화의 보조 수단이 아니라 노동 자체를 대체하는 핵심 수단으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시장을 중국이 선점하면 한국 제조업 전체가 위험해진다는 사실인데 중국산 저가 로봇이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면 한국 기업들은 비용 경쟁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고 자동차든 반도체든 가전이든 모든 제조업이 중국산 로봇으로 만든 제품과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현대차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현대차 그룹이 보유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가 바로 그 답인데 아틀라스는 단순한 시연용 로봇이 아니라 걷고 뛰고 점프하며 스스로 균형을 잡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 backflip 균형을 회복하는 장면은 로봇 기술이 시연 단계를 넘어 실제 환경에 투입 가능한 단계로 진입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 같이 일을 했다니까 그 무서운 사람이 있었네, 그지? LG 기구.
현대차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데 이미 수년 전부터 모빌리티 기업으로의 전환을 선언했고 로봇은 그 전략의 핵심 축입니다. 자동차 제조는 사실상 대형 로봇 시스템 산업이라서 센서, 모터, 제어, 반도체, 배터리, AI 제어까지 모두 로봇과 동일한 기술 구조를 공유하며 현대차는 이미 모든 하드웨어 역량을 내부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정밀 제조, 반도체, 배터리, 로봇 밀도라는 독특한 강점을 갖고 있는데 산업용 로봇 밀도 세계 1위라는 점은 결코 가볍지 않은 지표입니다. 이 역량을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연결할 수 있다면 중국의 저가 공세와 미국의 기술 독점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는데 바로 현대차 노조의 반발입니다. 전국 금속노조 현대차 지부는 아틀라스 도입을 저지하기 위한 전면전을 선언했고 노사 합의 없이 단 한 대도 들어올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노조가 우려하는 건 현대차 그룹이 3만 대를 양산할 계획인 로봇 아틀라스인데 한 대 가격은 2억 원 수준으로 예상되고 매일 16시간씩 2명 몫의 일을 한다면 1년 만에 투자비를 회수할 수 있는 셈입니다. 노조는 평균 연봉 1억 원을 기준으로 24시간 가동 시 3명의 인건비가 들지만 로봇은 구입비 이후 유지비만 발생하므로 장기적으로 이익 극대화를 노리는 자본가의 좋은 명분이 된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현재 국내 공장 중 두 곳은 생산 물량 부족으로 고용 안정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라며 그 원인을 조지아 메타플랜트로 물량을 이전했기 때문이라고 지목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그림을 봐야 하는 시점인데 중국이 저가 로봇으로 글로벌 제조업을 장악하면 현대차 자체가 경쟁력을 잃고 결국 더 많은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이미 움직이고 있는데 전기차에서 보여준 것처럼 보조금과 대량 생산으로 가격을 낮추고 시장을 선점하는 전략을 로봇에도 그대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 흐름에서 뒤처지면 자동차든 반도체든 모든 제조업이 중국산 로봇으로 무장한 기업들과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 오며 그때는 일자리 문제가 아니라 산업 자체의 생존 문제가 됩니다. 시장은 이미 현대차를 단순한 자동차 회사로 보지 않는데 로봇, AI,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까지 연결되는 미래 제조 플랫폼 기업으로 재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로봇 사업이 당장 실적을 폭발적으로 만들지는 않지만 시장은 항상 현재 실적보다 미래 포지션을 먼저 반영하며 최근 주가 상승은 바로 이 기대가 가격에 반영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선택의 기로에 선 것은 한국 전체인데 노조의 우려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중국의 공세를 방치할 수도 없습니다. 로봇 산업은 아직 초기 단계라서 승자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현대차가 이 경쟁에서 관망자가 아니라 선제적 참여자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노사 간의 대화인데 로봇 도입이 불가피하다면 그 과정에서 일자리를 어떻게 전환하고 노동자를 어떻게 보호할지에 대한 로드맵이 필요합니다. 중국과의 경쟁에서 이기려면 기술 혁신은 필수이고 동시에 노동자의 생존권도 지켜야 하는 이중 과제를 풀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동차 이후 현대차는 무엇이 될 것인가? 그리고 중국 로봇 공세 속에서 한국 제조업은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그 답을 시장은 이미 조금씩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